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팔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천천히 교독하겠습니다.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먼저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대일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사마리아여, 너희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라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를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아멘. 옆 사람에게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말씀은 속된 것을 버리라는 겁니다. 속된 것, 우상이죠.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에게 믿음 안에 살기를 원하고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어, 저희들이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런 모든 것들은 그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들이 그 하나님께서 원하는 믿음 안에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가, 이것을 점검해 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삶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다면은 그 주님 뜻 가운데 거해야 되는데 내 의지와 마음이 잘 되지 아니할 때, 이때도 하나님께 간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깨달음 주신 대로 우리 신앙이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사 주, 주님이 원하는 길로 우리를 갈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어긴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항상 징계, 책망합니다. 그 연단의 수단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그것을 깨닫고 돌아오면 복이 되지만은 깨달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면 결국에 하나님은 매를 때려서라도 돌아오게끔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일 절에 보면은 이 나팔을 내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왜 원수들이 독수리처럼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집에 덮칠까? 즉 이스라엘을 선택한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이 돌보시는 나라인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선택받는 믿음의 자녀들인데 왜 이렇게 원수들이, 약한 것들이 독수리처럼 강하게, 이 공중을 날아다니는 새 중에서 가장 강한 새가 독수리입니다. 독수리처럼 그 집을 덮칠 것인가? 독수리처럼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선택한 자녀들에게 덮칠 것인가? 그 이유가 하반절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언약을 어기고 율법을 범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아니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붙잡고 믿음으로 살면은 우리 하나님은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방패가 되시고 막아주시고 이런 은혜 주신다고 끊임없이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합니다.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됨이라. 이것이 언약 약속입니다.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 엘로힘, 전능하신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모든 일을 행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니까 아버지 말씀도 잘 들어야 되고 아버지께서 원하는 대로 살아라. 그리하면은 책임지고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이뤄줄 것이다. 이 언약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오 절 육 절입니다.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기 위해서 말씀을 합니다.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보호한다. 그러면서 너는 내 소유가 되며 택하신 백성이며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독수리 날개처럼 보호해줬다 그 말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 애굽 나라 종생활할 때도 하나님이 그들을 돌봐주셨습니다. 앞으로 출애굽한 모든 과정도 독수리가 바로 이 날개로 품듯이 너희를 내가 보여줄 것이다. 이 약속입니다. 바로 우리 믿음의 자녀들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아버지 되시고 항상 돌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가장 바른 길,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을 주었을 때 그래, 이렇게 은혜 안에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잠언서 삼 장 오 절에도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너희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은 너희 길을 지도할 것이다. 범사, 모든 일입니다. 큰 일이 됐던 작은 일이 됐던 하나님을 인정하라, 신뢰하라는 겁니다. 믿으라는 겁니다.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급할 때 나온 기도가 있거든요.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 기도해야 되는데 평상시 전혀 기도하지 않다가 급할 때 기도. 자, 이 절 보세요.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급하니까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징계를 내린 급하니까 그때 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네가 누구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압니다. 나 너 잘 모르겠는데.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을 압니다. 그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지식적으로 그냥 계산적으로 아는 하나님을 원치 않거든요. 여기서 알다는 단어가 그겁니다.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실된 은혜를 아느냐 그 말입니다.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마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것과 세상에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을 잘 모르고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외식적으로 믿고 그러다가 어떤 일이 있을 때 와서 도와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마음으로 회개하지 아니하고 내 중심도 애통하지 아니하고 급할 때 입술로만 하는 기도. 하나님 원치 않는다 그 말입니다. 듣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응답하지도 않는다. 이사야 오십구 장이 그 내용입니다. 마음의 제약이 가득한 상태에서 회개하지도 아니하고 내 목적만 달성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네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 할지라도 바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죄악 때문에 죄를 회개하지 않고 마음의 죄가 가득 찬 상태에서 온전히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도 갖지 않은 상태에서 입술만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너희 죄가 그것 때문에 네가 부르짖는 기도가 내게 응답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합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구원을 못함도 아니고 내가 귀가 둔하여서 너희 부르짖음을 듣지 못함도 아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느냐 그 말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은 이루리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주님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은혜 안에 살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에게 책망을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 내용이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딸 것이다. 하나님 응답이 그 말이에요. 내 사랑하는 내 백성들이 와서 부르짖으며 기도하지만은 이미 너희는 선을 버렸다는 겁니다. 선. 하나님의 성품이요, 선은요. 선하심, 성, 거룩하심, 의로움, 온전히 말씀과 믿음 안의 삶, 이렇게 쭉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지 않으면서 입술로서만 고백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십육, 칠 절입니다. 하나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만들 때 선하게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마지막 삼십일 절에 천지 모든 만물을 피조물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는 보기에 참 좋았더라 그 말입니다. 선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 선이 빠져버리면, 선이 없어버리면 어때요? 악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리고 사 절도 봅니다. 그들의 지금 잘못된 행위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큰 대목 세 가지지 않습니까? 첫째는 그들이 왕을 세웠습니다. 기도하며 간구하며 영적인 지도자를 세우라고 간구해야 되는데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내가 모르는 바다. 내가 모르는 바요. 마음대로 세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 영적인 지도자들, 물론 항존직이라고 합니다만은 세울 때 기도해야 됩니다. 서리집사든 권찰이든 모든 직분 한 분 한 분을 세울 때마다 우리는 기도하고 세워져야 됩니다. 성가대를 세우고 중창단을 세우고 한 사람 한 사람 세울 때도 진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 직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상황 동안에 이 직분 꼭 감당하겠습니다. 이 마음의 결단, 여러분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에도 보면은 이 일곱 집사를 선택할 때 자격이 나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많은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 사람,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아무나 몇 년 교회 다녔다고 세우는 것들이 아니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교회에 신실하게 도움이 되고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인가, 먼저 이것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함도 없이 그냥 막 사람을 세웠습니다. 결국에 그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까? 지도자, 직분자 세울 때 기도하고 세워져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았다. 그리고 은금 이것을 우상으로 만들었다. 결국에 뭡니까? 파괴될 것이다. 파괴라는 단어는 몸통을 베다, 자르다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상 숭배에 대한 책망입니다. 우상 숭배하면 내가 버린다 그 말이에요. 오 절 보세요. 사마리아여 너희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우상이죠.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야 무죄하겠느냐. 어느 때, 언제 속들래? 우리가 그거지 않습니까? 너 언제 속들래? 자녀들한테 이렇게 말할 때는 그 나이에, 그 지금 상황에 같이 판단하면서 연령의 나이에 환경에 맞게 좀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 너 언제 속들래? 이거거든요. 지금 하나님이 그 말씀입니다. 송아지 우상을 버렸고 버려라. 지금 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내 진노가 너를 향해 타오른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일, 이 계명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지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거나 섬기거나 절하지 말라. 하늘이나 땅이나 땅 밑에 어느 곳이라도. 하나님께서 어명하신 겁니다. 많지도 않습니다. 열 계명 중에서 하나님과 관계 계명 중 일, 이 계명이 그거예요. 첫 번째. 그런데 가장 싫어하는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눈동자같이 돌보시고 지키시고 은혜 주신 분이 지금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데, 그 하나님 아버지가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은혜 주심을 잊어버리고 보이는 우상에 섬기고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일이겠습니까? 그래 끊임없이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 권면하고 책망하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도 이 모든 우상은 사람의 수공물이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사람이 만든 것, 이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의미 없습니다. 헛수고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의지하고 있으니 언제 네가 속들래? 좀 이거거든요. 보면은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겁니다. 하나님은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하나님의 바로 징계함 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 손으로 만든 이 수공문들을 섬기고 있는 너희들, 내가 산산조각을 내리라. 이것은 회생 불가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딱 손대서 산산조각 부서졌으면 이제는 맞출 수가 없는 겁니다. 깨져버린 겁니다. 금이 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박살나버린 겁니다. 원상회복 불가능, 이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 열매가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 칠 절 보세요. 바람을 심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헛된 것입니다. 헛된 것. 바람을 헛된 걸 심었으면 뭐가 열매를 맺습니까? 광풍, 바로 폭풍을 거두리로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그러죠. 욕심이 잉태하면은 죄를 낳고 죄가 성장하면은 사망이 되니라. 내가 처음에 내 마음속에 욕심, 이걸 좀 마음에 가졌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것이 자라서 열매가 맺는 것은 사망이에요. 욕심이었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처음에 마음속에 갖고 있는 이것이 비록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찮은 것이라 할지라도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우리가 말씀 들으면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일이라고 하면 빨리 싹이 나기 전에, 싹이 날아갈 때 뽑아서 버린 겁니다. 그래서 시골에 가면은 이 밭을 메고 김을 매죠. 보면은 곡물을 심어놓고 이제 처음 새싹이 자랄 때 커버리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잡초는 전부 다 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밭에서 곡물만 잘 자라게 되죠. 씨만 심어놓고 놔둬, 놔둬버리면은 씨 반튼 아니면 잡초 반튼 돼버리기 때문에 곡물이 제대로 열매를 맺질 못합니다. 자라기 전에 어렸을 때 새싹 될 때 김을 매는 겁니다. 바로 심어도 줄기가 없고 이삭은 열매가 맺지 못하며 혹시 열매를 맺었다 할지라도 이방 사람들이 삼킨다. 우상을 섬기면은 아무 헛수고, 완전히 헛수고라 그 말입니다. 어찌어찌해서 열매를 좀 맺었는데 이것도 다른 사람이 가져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섬기는 것은 헛수고다. 우상이란 게 허수아비 우 형상상 한자로 그렇게 씁니다. 허수아비, 허수아비. 이걸 섬기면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고 성경 기록합니다마는 우리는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신 분이고, 근데 이 믿음의 자녀들이 이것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어떤 힘이 있는 이방 사람들, 이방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말씀으로 권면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팔 절도 동일합니다. 우상 숭배자들에 대한 결과인데 팔 절 보세요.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으니, 이미 삼켜버렸다 그 말입니다. 삼키다 그 말은 먹어치우다, 사라지게 하다. 이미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 나라 가운데 깨어진 그릇처럼 될 것이다.
이것도 역시 회복 불가하는 겁니다. 깨어진 그릇, 그 말은 천대받는다. 그릇이 주인이 쓰려면은 그릇다운 역할이 있어야만이 그걸 가지고 물도 마시기도 하고 밥도 담기도 하고 국도 담고 어떤 바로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이 필요한 용도에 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그릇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쓰지 못하죠. 즉 하나님께 쓰임받지도 못하고 천대받는다 그 말입니다. 천 깨어진 그릇, 소금도 그 맛을 잃으면은 바로 많은 사람들이 다니면서 길, 길거리에서 밟고 다닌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가치관을 잊어버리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의 결과가 십 절에도 보면은 하반절입니다. 보면은 이 그들은 지도자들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그랬습니다. 쇠하기 시작하리라. 열매가 없지 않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자들, 나라가 계속적으로 쇠합니다. 이방인들은 노예가 되고 많은 짐으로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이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즉 예배를 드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마음에는 하나님을 경배한 신앙이 아니고 다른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요즘 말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이런다 했을 때 하나님이 온전히 바뀌느냐 그 말입니다. 십일 절 보세요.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더니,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그 제단이 그에게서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다. 아니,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물을 가지고 와서 물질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이것이 오히려 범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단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아니, 교회를 많이 개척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범죄함이라고 했을까? 제사는 하나님께서 정하, 정해진 예루살렘에서 지워, 제단의 제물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에. 그런데 여러 곳에서 여러 곳에서 제단에, 제단을 만든 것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서 요즘 같으면 부흥되어서 아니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 제단을 많이 만든 것이 아니라 편의주의입니다. 내가 저기까지 교회 가기가 힘들고 얼마 멀지도 않았는데 거기 가기 힘들으니까 편의주의. 이것 때문에 제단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것. 이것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쉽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예루살렘까지 가니 너무 멀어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까이 만들어서 여기서 좀 가까이 편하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지고 맨날 며칠 걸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서 드리는 것하고, 아이 가까운 거 대충 시간만 때우는 시가고 아마 마음에는 그런 것이 들어있을 겁니다. 즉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 거하는 것들이 아니라 내가 편하게, 내가 편하게. 여러분, 오늘날 우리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자체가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십자가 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십사 절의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내 제자가 되려면은 너는 먼저 제일 먼저 자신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제자도 사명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려면은, 바르게 믿으려면은 반드시 자신 부인해야 됩니다. 세상 그 끊을 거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십자가를 지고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얼마나 세상 것들이 미혹을 합니까? 유혹을 합니까? 그런데 적당하니 적당하니. 여러분, 이건 우리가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욕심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바로 이 많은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지 않았습니다. 십삼 절에 고기를 먹으려고 제사를 드립니다. 즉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예배의 본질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기 위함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도 아니고 실상 내 자신을 위한 것이에요. 자신을. 주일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주일성수 안 하니까 좀 그렇고, 그러니까 대충 도장 찍고 시간 때우는 식, 이러지는 않겠습니다만 만일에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찾는다면은 하나님을 싫어하시죠. 우리는 바로 이 주일날 주일성수를 하기 위해서는 토요일날부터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빨리 주무셔야 되고 은혜도 삼으셔야 됩니다. 주일 오전부터 봉사하신 분들 오후까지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먼저 토요일날은 좀 빨리 주무셔야 돼요. 왜요? 하나님께 봉사를 위해서. 그리고 세상 것들도 다 끊을 것은 끊어버리고 모든 약속 이것, 이것들 가능하면은 하나님 예배 드리는데 전심을 다하는 믿음의 삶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은 오늘날 교회들이 근신하에서 깨야 할 점들이 참 많습니다. 편의주의적인 신앙, 내 자신을 어떤 욕망 충족하기 위한 신앙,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내 자신, 내 자신. 어떻게 편하든가 무엇을 하든가 바로 이 관계만 만족하려는 그런 신앙은 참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중심적으로 욕심을 해서 드리는 예배, 바로 십사 절 봅니다. 본문을 읽을게요. 시작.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왕궁을 세웠습니다. 유다 견고한 성은 많은 것을 만들고 세웠는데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인간 힘과 노력으로 모든 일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을 쌓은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성을 견고하게 쌓았을까요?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물론 이걸 중요하지만은 적군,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께 있습니다.
성벽을 쌓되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과 적군들을 승리해 주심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모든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릅니다. 신앙은 없어요. 내 모습, 내 방법, 내가 모든 일을 해 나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일입니다. 믿음생활을 해나가 우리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본질적으로 제일 먼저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영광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제일 우선 일 번입니다. 내 의지, 내 뜻, 내 마음대로 모든 일을 하려고 했을 때 아차 잘못하면 자기 만족, 자기 성취, 하나님과는 관계없습니다. 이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모든 일을 할 때마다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직장, 가정, 아니 모든 사업장 일대에서 행하면서 땀 흘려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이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헌신과 열정을 다했을 때 거기서 맺어지는 열매도 역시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우리 삶의 복된 하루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말씀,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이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